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내란 수괴는 석방이 되고 그의 명령을 받아 내란에 가담한 부하들은 모두 감옥에 있는 기막힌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윤석열의 석방에 민주당은 내란 수괴의 졸개를 자처한 검찰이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기에 빠뜨렸습니다. 신속한 파면만이 이 위기를 극복할 유일한 길이라고 논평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심우정 검찰은 내란 세력인 것이며 신속한 파면을 해야 하는 헌재가 대한민국의 희망이 되었다 이겁니다. 자, 심우정 검찰총장에 대한 단죄는 반드시 들어갈 것입니다. 전현희 의원이 말한 심우정 검찰의 내란 연루 의혹은 십이삼 계엄 당시 대검과장이 방첩부대 간부와 네 차례 통화했고 계엄 당일 선관위로 출동한 의혹이 있으며 윤석열 공소장에 선관위의 검찰이 오면을 선관위의 수사기관이 오면으로 은폐 조작하고 윤석열 공소장에 경호처를 빠뜨렸으며 내란범 김성훈 경호처장 구속영장을 세 번 기각했고 검찰총장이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 김용현 비화폰 번호를 물었으며 대검차장이 김용현과 비화폰으로 통화한 사실 등 다수의 내란 연루 의혹으로 검찰 스스로 내란 공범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전우용 역사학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모든 반역은 음모, 모의, 기획, 실행, 선전선동, 증거인멸과 왜곡의 단계를 거칩니다. 윤석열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처음 비상대권을 언급했다는 증언이 나왔는데 이는 이때부터 모의 단계로 이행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김건희, 윤석열의 민주공화국에 대한 반역, 음모는 그 훨씬 전에 시작됐겠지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윤석열은 검찰총장, 국방장관, 국가인권위원장을 새로 지명합니다. 내란의 지휘체계를 마련하고 역할을 분담하는 기획 단계는 이때부터 시작됐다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국방부의 내란 시도는 일 차 실패했지만 국가인권위원회는 선전선동이라는 내란의 주요 임무를 실행 중입니다. 대검 고위 간부가 방첩사와 통화한 증거가 나온 데 이어 대검이 윤석열을 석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 검찰은 내란 수사를 핑계로 내란 중요 임무에 종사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친위 군사 쿠데타는 실패했으나 결국 친위 검판사 쿠데타는 성공한 셈이 되는 것인데, 그렇다면 지금 가장 위험한 곳이자 저들이 반드시 함락해야 할 최후의 고지는 헌법재판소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민주당은 물론 민주진영의 제일 임무는 이제 헌재 수호다 이겁니다. 조호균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내가 윤석열이라면 잔존 세력을 규합해서 뒤집으려고 할 것이다. 사찰 자료로 헌법재판관들을 협박하고 가만히 있다가 내란죄로 처벌받느니 뒤집자고 선동할 것이다. 협조할지 말지 우유부단한 놈들한테는 너도 공범이었다고 까겠다고 협박도 하면서 질질 안 끌 것이다. 며칠 내로 속전속결로. 내가 윤석열이라면 그럴 것 같다는 말이다.
겸공 뉴스특보 긴급 라이브 방송에 출연한 김규현 변호사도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지금은 헌재를 지켜야 됩니다. 헌재가 지금 어떠한 압력이나 협박도 받지 않고 이제 법리에 따라서 파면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헌재에 대한 어떤 압박이 가해지지 않도록 이제 민주당이나 시민사회나 국민들이 지켜줘야 되는 게 이게 우선이다.
예.
저는 이렇게 봐요.
예.
윤석열 나오자마자 아마 또 뭐 메시지 내면서 헌재에 대한 공격 바로 들어갈 거고, 예, 그쪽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헌재 뭐 파면 결정은 무효고 뭐 이런, 이런 거 버티기 준비를 벌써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헌재에 대해서도 너희들 감당할 수 있겠냐, 니들 파면 선고하는 즉시 내란이다 이러면서 협박을 시작할 겁니다.
예. 예.
거기에 헌법재판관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줘야 됩니다. 파면 결정되고 아마 새 정권이 수립될 것 같다라고 하면 바로 거기에 검찰이 줄을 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검찰이 그런 느낌을 받도록 만들어주는 거는 국민들이란 말입니다. 예. 국민들이 헌법재판소가 똑바로 결정을 하도록 지키고, 또 파면 결정이 나오면은 윤석열을 관저에서 만약 안 나온다면 제대로 빨리 끄집어내도록 압력을 가하고 그 목소리를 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반면 모든 작용에는 반작용이 있듯 윤석열 석방으로 인한 대가는 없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윤석열의 석방 모습은 흡사 개선장군처럼 혹은 유세 장소에 있는 것처럼 행동한 것을 국민들은 물론 헌재는 어떻게 바라보겠습니까? 이러니 오히려 헌재의 파면 결정이 앞당겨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 것은 아니겠습니까? 국힘의 대선도 겉모습과는 반대로 살얼음판이 되었습니다. 지난 오마이뉴스에 출연한 최강욱 의원은 이렇게 발언했었지요.
최악의 상황이라는 게 윤석열이 나와서 돌아다니는 건데 그 뭐 나와가지고 뭐 어퍼컷 한번 하면, 하면 좋겠어요.
음.
그, 그 어, 특유의 그 이상한 그 배 내밀고 이렇게 어퍼컷 세리머니 하는 거 있잖아.
엎어서 이런
내가 다 저기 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하고 어, 헌재 파면 결정 기다리고 있다가 파면 되고 나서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국힘이 대선 이겨야 된다고 윤석열이 돌아다니는 모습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있습니다. 네. 음. 아.
그게 그게 윤석열한테 유리할지 국힘에 유리할지, 예?
네. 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김문수한테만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크게 크게 봐서는 오늘의 일이 결국 우리가 또 한 단계 역사를 발전시키는 결과로 귀결될 거는 믿는데 그간의 혼란이 너무 자, 화가 나는 거죠.
네. 음.
김민석 최고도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윤석열 구속 취소를 한다니까 국힘이 겉으로는 엄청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시죠? 속으로는 쫄았다. 그 기사도 보셨습니까? 윤석열이 나와서 개판치고 더 엉망될까봐 쫄았다. 윤석열은 이미 존재 자체가 민폐입니다.
김의겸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김문수 날개 달고 한동훈 다시 엿됐다. 윤석열 석방의 최대 수혜자는 김문수이고 최대 피해자는 한동훈이다. 김문수는 안 그래도 안정적으로 일 등을 달렸는데 이제 날개까지 달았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싫든 좋든 김문수에게 줄을 설 것이다. 그의 대세론이 탄력을 받을 것이다. 한동훈은 그의 표현을 빌리자면 다시 한번 엿됐다. 한동훈은 정치를 재개하자마자 엄혹한 선택의 기로에 섰다. 윤석열에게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이고 들어갈 것인가 아니면 선명한 반윤석열의 길을 걸을 것인가 둘 중 하나다. 윤석열이 구속 상태라면 절충점이 있겠지만 석방된 상태에서 어중간한 타협책은 보이지 않는다. 전자의 길은 윤석열이 받아주지도 않겠지만 한동훈 스스로 사망 선고를 내리는 셈이어서 선택지가 없다. 반계엄, 반윤석열의 길밖에 없다. 창당까지 갈지는 미지수다. 시간과 세력이 없다. 선거구도는 더 간명해졌다. 민주당으로서는 선거구도가 더욱 단순 명확해졌다. 내란 세력의 부활이냐 종식이냐가 선거판을 가르게 된다. 지금처럼 계속 중원을 파고들면 국민의힘은 극우로, 극우로 쫄아들 수밖에 없다. 자, 이러니 윤석열 내란 정권과의 전장의 맨 선두에 선 야전사령관 정청래 법사위원장의 내란수괴 피의자 석방이 웬 말이냐. 더 큰 국민적 분노가 그를 다시 파면하고 감옥에 보낼 것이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더 힘냅시다. 라는 말에 용기를 내자 이겁니다. 류근 시인의 글처럼 즐겁게 박살내자 이겁니다. 매국 세력들은 지금 축제로군요. 그런데 민주시민들은 왜 낙담하고 분노하고 불안해하고만 있나요? 싸움은 이길 때까지 하는 겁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백이십 년 전 나라 팔아먹은 을사오적이 다 판사 출신이고 노무현을 죽인 게 검찰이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피가 어디 가나요? 기회주의 매국 기득권 세력의 뿌리가 이렇게 질기고 깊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되지요. 광장의 이공삼공 청년들에게 배워야 합니다. 이길 때까지 즐겁게 싸워야지요. 선배들이 지치고 실망하는 모습 보이면 나쁜 놈들 좋은 일만 시키는 겁니다. 하루가 걸리든 일주일이 걸리든 일 년이 걸리든 백 년이 걸리든 웃으면서 싸우는 겁니다. 이길 때까지 싸우는 겁니다. 분노마저 축제로 만드는 힘으로 서로를 깨워야지요. 일으켜 세워야지요. 저희 아비하고 썩고 무식하고 전능하고 후한무치한 자들에게 축제의 싸움 방식마저 양보할 순 없습니다. 우리 선배들이 늘 가르쳐줬습니다. 웃으면서 싸워야 이길 수 있다. 웃으면서 싸워야 적들이 겁먹는다. 촛불도 꺼지기 직전에 반짝 회광반조의 발광을 보인다지요. 저는 오늘 저자들의 환한 웃음이야말로 꺼지기 직전의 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여 가는 길 도처에서 우리가 원치 않은 결론이 나온다 해도 뭐 까짓것 차곡차곡 쟁여두기로 하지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되갚아주면 됩니다. 무너뜨리면 됩니다. 라고 포효했습니다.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대에서의 김민석 최고의 명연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윤석열은 어디에 있습니까? 윤석열은 백 일 후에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 윤석열이 내년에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백 일 후에도 내년에도 감옥에 있을 것입니다. 딱 하나, 신분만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은 직무정지된 대통령으로 감옥에 있지만 백 일 후에 윤석열, 이천이십육 년의 윤석열은 파면된 전직으로 감옥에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일 때는 내란으로, 파면된 후에는 특수공무집행 방해 교사로 그의 죄는 줄을 서 있습니다. 모든 끝에는 깔딱고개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 마지막 고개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지금 할 일은 헌재의 결정을 방해하고 협박하는 극우 세력으로부터 헌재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전광훈이 나서고 전한길이 나서더니 이제는 급기야 전두환 아들까지 나섰답니다. 그대로 두실 겁니까? 국힘 국회의원들은 아예 헌재를 쳐 부수자고 나섰습니다. 저들은 난장판에 폭력 사태를 일으킬 것입니다. 국민이, 우리가 헌재를 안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윤석열에게, 국힘에게, 그리고 극우 세력들에게 헌재 결정에 승복을 약속하라, 이렇게 요구해야 합니다. 헌재가 예정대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응원합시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힘을 보태줍시다. 흔들리지 말고 국민을 믿고 헌법과 양심에 따라 결정하라. 헌재를 위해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보내줍시다.
야 오당은 내란 진압과 위기 극복의 길을 함께 갈 것입니다. 계엄군을 막아서 주신 국민 여러분들의 그 뜨거움을 저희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부터 모든 민주당 의원들, 당원들, 그리고 야오당의 모든 성원들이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면서 마지막까지 힘을 다하겠습니다. 자신감을 갖고 치열하게 빛의 혁명 마지막 고개를 함께 넘어갑시다. 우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